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 구월 일일 구월의 첫째 날이네요. 오늘도 여러분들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충분히 채우고 또 예배 자리로 나가서 더 큰 은혜 채우고 그렇게 하루를 은혜로 채우는 그런 주일 되시길 기대합니다. 네, 생명의삶 말씀 나눔 오늘부터 구월 한 달 동안 우리가 느헤미야의 말씀을 살펴보게 되는데요. 오늘은 느헤미야 일 장 전체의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이죠. 어, 느헤미야가 어, 이제 여러 회복의 일들을 하는 그 이전에 어떻게 일을 감당하게 되었는가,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게 일 장의 내용인데요. 어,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 때 사람이죠. 그가 어, 수산궁에 남아있을 때 유다의 소식을 듣습니다. 어떤 소식입니까? 슬픈 소식이죠. 어, 그 남겨진 사람들은 사로잡혀 오는 것은 어, 면하였지만 어, 도리어 그 남겨진 것이 고통이 됐어요. 왜냐하면 그곳에는 환난이 있고 능욕이 있고 주변국들이 엄청 계속 공격해오고 그 성들은 다 허물어졌고 성문들은 불탔습니다. 오죽하면은 동물들이 그냥 막 들짐승들이 드나들 정도로 그렇게 폐허가 되어버린 그 땅에 살게 된 거죠. 이 소식을 듣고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 가운데 느헤미야는 금식하며 울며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구한 간절한 기도의 시간, 그 기도의 내용이 오늘 일 장 본문에 나오는 거죠. 이 본문을 보면 우리가 느헤미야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는지를 좀 볼 수 있어요. 그 기도가 주의 계명과 언약을 회복할 것에 대한 기도입니다. 다시요. 주의 계명을 지키지 않고 주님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던 것, 주의 율례를 따르지 않았던 것, 이제까지 지었던 민족의 모든 죄가, 죄와 악함이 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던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민족의 죄를 회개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더 나아가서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다시 돌이켜설 때 하나님이 행하실 회복의 역사가 분명히 기록되어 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께 돌이켜설 때 주님 우리를 회복, 회복시켜 주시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오늘 일 장의 마지막 절 어떤 장면이 나오죠? 기도하는 가운데 느헤미야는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 됩니다. 우리는 뭐 술 맡은 관원장, 기껏해야 요리사, 뭐 술 만드는 사람 이런 정도로 생각하겠지만 그렇지 않아요. 고대 근동에서 특히 중세까지도 마찬가지죠. 왕의 음식을 맡은 사람의 쥐, 지위는 상당히 높습니다. 왕의 측근이어야 합니다. 믿을 만한 사람이어야 돼요. 왜냐하면 그만큼 역사 속에서 독살이 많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가 주는 음식을 신뢰하고 먹을 수 있을 정도의 사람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가 얻은 신뢰는 이제 예루살렘을 회복하는 놀라운 일을 위한 기초로서 사용될 것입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역사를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거죠. 오늘 우리 삶 속에서도 기도하는 가운데 그 역사를 움직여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마주하고 걸어가는 여러분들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오늘 되세요. 감사합니다.